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실내자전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비갠 접이식 실내자전거입니다. 저렴이 실내자전거로 보관 부피 작고 팔 단계 강도 조절 가능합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안됩니다. 사 위는 이고케어 미니 실내자전거입니다. 소파바이크로 바닥 매트 사은품 있고 티비 보며 운동하기 좋은 제품으로 부피 작습니다. 삼 위는 타이탄 강도 조절 스핀바이크입니다. 완성도 높은 실내자전거로 팔 단계 강도 조절 가능하고 숙련자용으로 좋으며 운동소음 작습니다. 이 위는 엑사이더 즈위프트 실내자전거입니다. 즈위프트 연동 가능한 실내자전거로 운동 지루한 분들께 좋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보관 시 부피 차지 적습니다. 일 위는 이고진 좌식 실내자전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실내자전거로 누구든 쉽게 탈 수 있고 팔 단계 강도 조절 가능하며 장시간 타도 엉덩이 안 아픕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